과연 다 일, 이, 삼, 사, 오 등에 다 올라가 있나요? 제가 지금 거의 다 분석을 해봤는데요. 정말 찐으로 잘하는 곳에서는 그런 분들은 순위권에 끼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학개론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힘이 없죠. 네. 힘이 없는 것보다 어, 아, 저도 이런 실수를 하는구나. 아, 사람의 욕심이 많으면 안 되는구나. 이걸 깨닫는 어, 요 며칠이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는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보다 조금이라도 뭔가 알려드릴 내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려고 제 영상을 보잖아요. 그런데 저조차도 조금 욕심을 내다 보니 이런 실수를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은 절대 하지 마시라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어쩌고저쩌고 테스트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뭐 눈으로 확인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못 믿겠죠. <laughs> 네. 그런데 제가 테스트를 하다가 망했습니다. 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 인스타그램 한 오, 육 년 됐을 거예요. 오, 육 년 정도 됐던 정말 최적화가 잘 되어 있던 제 계정, 오백 돈 계정이 날라갔습니다. 네, <laughs> 날라갔습니다. 테스트를 하다가 날라갔습니다. 지금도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 저의 역사가 다 있는 인스타그램 계정이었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최근에 제가 인스타그램 영상을 많이 올렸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인스타그램이 플레이스에 사실 도움이 많이 돼요. 네, 미용실 하시는 분 중에 인스타그램을 열심히 하신 분들은 아마 느끼실 건데요. 뭐 그 경로가 중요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했는데 이 주 전쯤인가 저에게 어떠한 연락이 왔어요. 그분이 누구냐? 이 년 전쯤에 저에게 어 쉽게 얘기해서 프로그램, 인스타그램 좋아요, 팔로우, 그 다음에 스토리 이런 것들을 내가 안 하고 네, 프로그램이 컴퓨터가 하는 시스템을 만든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프로그래머죠. 그 친구가 어, 그때는 컴퓨터에다가 설치를 해서 그거를 돌렸어요. 제가 그냥 돌린다고 표현을 할게요. 네, 그 프로그램이 곧 돌린다고 표현을 할게요. 그런데 그 친구가 어느 순간 연락 두절이 됐었거든요. 근데 그때 꽤 좋은 성과를 얻었고, 저에게 이 년 전쯤에 수업 들은 분들 소수만, 네, 소수만 그 프로그램을 썼었어요. 그래서 다 잘 됐어요. 물론 업데이트 할 때 뭐 그런 문제점이 있었지만, 네, 다 잘 되고 해피하게 다 끝나고 뭐 금액에 대한 부분이 뭔가 해결이 안 되는 시점이 아니라 다 된 다음에 이분이 이제 연락이 두절됐는데 그분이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때 시스템보다 업그레이드 된 거를 만들었다. 그래서 한번 테스트 좀 해달라. 당연히 이제 테스트에 참여를 했죠. 제가 <laughs> 참여를 했는데 처음부터 뭔가 이상해.
근데 제 오백돈 계정은 어떻게 보면 어, 게임으로 따지면 제 계정이 굉장히 최적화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무적이에요. 뭔가 이상한 행동을 해도 잘 버텼어. 경고만 왔고 조심하세요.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조심하라는 메시지가 오거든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런 메시지가 많이 와도 멀쩡하게 여태까지 다 버텼던 계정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이번에 그분이 만든 게 예전 버전에서 이제는 서버로 운영하는, 이 서버로 운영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업데이트가 있을 때 파일로 뭔가 설치를 안 해도 되고, 네, 그냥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였어요. 너무 길으니까 그냥 짧게 설명드리면 그냥 우리 플레이 버튼 있잖아요. 그것만 딱 누르면 해시태그 입력도 필요 없는, 요즘에 시중에 나와 있는 건 해시태그를 다 입력을 해야 돼요. 근데 해시태그도 필요 없고 내 주제를 기반으로, 인스타그램 주제 있잖아요. 그 기반으로 막 돌아다니면서 잘 되더라고요. 와, 이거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찍는 건 공개 영상이지만 사실 저에게 이제 코칭 받은 분들에게 이거를 공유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혹시 모르잖아. 혹시 몰라서 제 걸로 이 주간 테스트를 하겠다 라고 이제 그 친구랑 얘기를 하고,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발견한 문제점들을 업데이트해라, 업데이트해라, 업데이트해라 해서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아, 최종적으로 이제는 서버까지 한국으로 뭐 만들었다. 이래서 어, 좋네, 합시다 하고 제 걸 마지막 테스트 와중에 네, 제 계정이 네, 날라갔습니다. 네, 인스타에 걸렸어요. 네, 인스타에 걸려서 계정이 날라갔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 많은 다양한 개발자들을 만나잖아요. 사실 제 영상 보고 매일 많이 오거든요. 저는 어떤 개발자입니다. 뭐 이렇게 해서 매일 많이 오세요, 개발자분들이. 지금부터는 업체 관계자분들은 굉장히 싫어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아, 싫어하실 거예요. 아마 제 영상 중에 가장 싫어요가 많이 찍힐 영상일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에게 이런 류의 영상을 찍어달라고 어, 어떤 분이 부탁을 하신 것도 있고, 근데 마침 또 그때 이런 일이 또 벌어졌어요. 결론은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셔도 돼요. 결론은 업체 쓰지 마라 이거예요. 네, 업체 쓰지 마시고 이런 프로그램 결국은 걸리게 돼 있다. 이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세상에 쉽게 가는 길은 다 탈이 나게 되어 있다. 이거를 여러분 가슴에 꽉 묻어두고 모든 장사든 마케팅이든 그렇게 시작을 하세요. 네, 쉬운 길은 없습니다. 네, 쉬운 길은 없다. 그리고 업체에 대해서 왜 말씀드리냐면 파워링크가 조금 중요는 해요. 그런데 이제 파워링크를 어떤 분이 어떤 키워드로 처음 등록을 했어요. 했더니 광고 소진이 불과 한 시간? 굉장히 센 키워드였는데 한 시간 만에 다 소진이 된 거예요. 어, 이상하다. 그런데 이상하다라고 느낀 그 시점에 매장으로 전화 한 통이 딱 옵니다. 띠리리링 전화가 와요. 네, 저희는 파워링크 광고 회사입니다. 근데 대표님의 파워링크 광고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근데 여기서 되게 재미난 건 업체가 문제 생긴 걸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맞죠? 네. 거기서부터 잘못된 거죠. 아, 광고 설정을 잘못을 해서 광고 소진이 빠른 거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달라. 그러면 방어도 해드리면서 최적의 세팅으로 도와드리겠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분이 강력 대응을 하셨죠. 그랬더니 꼬리를 딱 내리셨는데 뭐 경찰에 신고한다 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봐요. 업체를 쓴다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이 지름길을 선택하는 거잖아요. 네. 저에게 연락 오셔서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 할 것 같이 연락 주셔서 상담 받고 비용이 부담돼서 전화를 끊었는데 이제 그 대안들을 찾으시죠. 그런 분들은. 그러면 일 년 정도 있다가 꼭 저한테 연락이 와요. 어떤 상태로? 네, 다 망가진 상태로. 제 이 영상이 제 강의를 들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네. 뭐냐면 대표님의 마음속의 마인드, 네, 마인드가 지름길은 없다는 거를 딱 알고 계시라는 얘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지름길은 없다. 하나하나 step by step으로 밟아 올라가셔야 합니다. 그 얘기를 제가 하고 싶었어요. 돈도 날리고 플레이스도 멍들고 이런 경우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정말 많이 봤어요. 저조차도 이렇게 실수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겠어요. 물론 업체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업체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인플루언서, 자연적인 인플루언서 모집, 뭐 체험단 모집, 그리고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 상위 노출, 이거는 내 계정에 문제가 안 생기잖아요. 아, 찬성해요. 예. 이런 것들은 다 찬성해. 이런 업체가 내가 잘한다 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예. 저한테 연락 주셔서 제가 한번 통화해보고 아, 이분 괜찮다 하면 제가 영업해 드릴게요. 오히려. 그러니까 이런 업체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는데 내 계정에다가 직접 뭔가를 하는 행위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하지 마세요. 이런 것들. 내 플레이스에다가 뭔가 하는. 그러니까 플레이스 상위 노출. 이거는 안 하시는 게 나아요. 블로그 상위 노출. 이거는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이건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런 쪽으로. 그리고 업체 관계자 여러분들도 사업 방향을 그쪽으로 가세요. 예, 체험단을 모집하는데 체험단의 수준이 높고 글쓰기를 잘하는 사람을 확보를 많이 하신 분이 있다면 연락을 주세요. 네, 저도 필요해요. 네, 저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네, 어떻게 보면 이력서 제출이죠. 저한테 연락 주세요. 아니면 제가 괜찮다 하면은 저랑 광고 계약 맺고 제 영상에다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네, 제가 업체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에게 도움되는 업체가 있고 도움이 안 되는 업체가 있어요. 이거를 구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니까 제가 구분을 해드린다는 거죠. 그러면 모르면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최고다. 네, 모르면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래도 뭔가 좀 하고 싶다. 뭐 인스타그램 상위 노출? 네, 견적 받아보시고 그런 건 하셔도 상관없어요.
뭐 블로그 체험단? 네, 하셔도 상관없어요. 아, 꼭 필요해요. 블로그 체험단은. 네, 제가 제일 권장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블로그 체험단은 꼭 필요합니다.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아까 그 말씀드린 그 파워링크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영업하지 마세요. 예, 요 업체 하시는 분들, 예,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사장님들 다 똑똑해요. 다 똑똑해서 금방 눈치채십니다. 제가 최근에 투표를 했잖아요. 네, 최근에 투표를 해서 투표가 한번 볼게요. 홍보를 위해 계약한 마케팅 업체와 일방적 연락 두절된 적이 있다, 없다. 제가 투표를 했는데 연락 두절된 적이 있다가 백삼십 명이 투표를 했는데 사십 퍼센트나 돼요. 만약 열 명의 자영업자 중에 네 분이나 피해를 본다는 거죠. 백 명 중에 사십 명이나 피해를 본다는 거예요. 그 업체 관계자 여러분들 요거 반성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사업 방향까지 알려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돈을 계속 버실 거면 제가 알려드린 그거 있잖아요. 그 컨텐츠로 밀고 가시는 게 나아요. 다른 걸 하고 계셨다면 네, 그 방향으로 살짝만 바꾸면 되잖아요. 다 연결돼 있잖아요. 그 업체 하시는 분들. 네, 그렇게 운영을 해주셨으면 해서 제가 자영업자분들에게는 선별을 잘해라 요걸 알려드린 거고요. 업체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업체를 욕하는 게 아니에요. 네, 오해하지 마시고 사업 방향을 이런 식으로 바꿔라. 그래야 저는 이걸 계속 떠들 거거든요. 네. 저의 영향력이 조금씩 커지고 있잖아요. 조금씩 커지고 있으니까. 제가 제일 잘한 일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요즘에 업체 중에 배포용 블로그 하시는 분들 거의 없어졌잖아요. 제가 작년 내내 떠들었잖아요. 이거 배포용 안 좋습니다. 배포용 안 좋습니다. 네, 자영업자 대표님들이 이걸 요구를 안 하니까 당연히 배포용 업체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을 거예요. 네, 신청을 안 하니까, 다 아시니까. 이렇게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요구 조건을, 내가 필요한 마케팅 요구 조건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만 요구하세요. 그러면 업체도 불필요한 거는 당연히 안 하겠죠. 수요가 없으니까. 네, 수요가 없는데 어떻게 공급을 합니까? 그리고 자영업자 대표님들 엄청 똑똑해지셨잖아요. 저뿐만 아니라 이런 강의하는 분들 많잖아요. 예, 그분들한테 들으시면 네, 그런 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네, 그거에 대해서는 말씀 안 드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셨으면 제가 한 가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뭐냐? 미용실 관련이에요. 미용실 대표님들이 플레이스를 보시면서 어, 이거 좀 이상하다, 이런 궁금증이 있었던 행동들이 있어요. 다른 대표님들이 어, 이거 이상하네, 왜 저 집은 저렇게 해놨지? 그 이상한 행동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상한 행동이 뭐냐? 플레이스에 이벤트란에다가 주소를 집어넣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주변에 갑자기 네이버 예약 이벤트 삼십 퍼센트 할인, 이걸 넣는 곳에 네, 다 주소 올려놨죠. 네, 무슨 길, 그 다음 번지수까지 같이 다 올려놨는데요. 누가 이걸 얘기를 했나는 모르겠어요. 저는 어, 제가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이것도 지름길이에요. 네, 물론 조금 도움은 됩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아는 전략은 전략이 아닙니다. 조만간에 이것도 이제 네이버가 다 알겠죠. 지금 각자 자기 미용실에 해당되는 키워드 있잖아요. 땡땡 미용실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그렇게 주소 쓴 분들이 과연 다 일, 이, 삼, 사, 오 등에 다 올라가 있나요? 제가 지금 거의 다 분석을 해봤는데요. 정말 찐으로 잘하는 곳에서는 그런 분들은 순위권에 끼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전국에서 제일 센 키워드가 어디죠? 네, 홍대 미용실 아니면 강남역 미용실이겠죠. 제가 지금 촬영하는 시점 일요일 지금 네 시 반이거든요. 네, 홍대 미용실을 검색을 했어요. 지금 같이 보시죠. 네, 네이버 예약시, 네이버 예약시 다 적혀있죠. 첫 방문 뭐 어쩌고 저쩌고. 주소 적은데 단 한 군데도 없죠. 네, 주소 적은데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육, 칠, 팔, 구, 십. 네, 십 등. 십 등, 십일 등이 주소를 적어놨네요. 그러면 강남역도 한번 볼게요. 자, 강남역 보겠습니다. 광고 빼고 네, 주소 적힌 데를 찾아볼게요. 네, 하나 있네요. 이 방법이 좋다고 하면 다수가 올라가야 정답이겠죠. 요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장기적으로 안 좋습니다. 이거 네이버가 금방 알아채요. 예, 이런 전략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엄청 긴데요. 제가 이거를 일 부, 이 부로 나눌지 그냥 통으로 올릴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마지막 요것도 중요하다. 정리하자면 업체는 골라가면서 써라. 그리고 스스로 마케팅 지식을 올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미용실 주소 안 넣는 게 좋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